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한 남매를 읽어볼게요. 짜란! 흔한 남매. 흔한 남매 책을 펼쳐볼게요. 흔한 남매 책을 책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With me a surprise. 안녕, 안녕하세요. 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미라고 해요. 이 징그러운 뱀 장난감 보이시죠? 제가 이 뱀으로 두두두두두 전망 오 미터 생물체 발견. 아무것도 모르게 거리는 오빠라는 녀석, 녀석을 곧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뭐해? 유튜브 보는데 왜? 내가 선물을 준비했거든. 어머나 정말? 옛, 옛다. 야, 뱀이라서 알려주세요. 무서워. 꽥. 자, 지금 여기 바둥바둥거리고 있죠? 바둥, 바둥바둥. 우하하, 가짜잖아. 뭐야, 가짜였어? 헤헤, 서프라이즈. 헐. 어. 이지. 자, 더 바로 넘어가 볼게요. 크크, 순전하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그동안 방심이, 방심을 하고 있었다. 에이미 나와 함께하는 세월만큼은 내가 늘었어. 짜란. 히히, 바보, 바보래요. 더 이상 수문은 당하지 않는다. 다시 초심 돌아간다. 에이, 에이, 에이미, 부셔버리겠어. 살려달라고 예원하게 만들어주지. 끄악, 급하다 급해. 탁. 벌컥. 야! 아, 진짜 누가 똥을 안 싸고 물을 안 내렸어. 서프라이즈. 널 위해 내 선물이야. 아, 정말. 우와. 손가락에 물감을 묻히고, 아우. 잠시만요. 짜란. 손가락, 손가락에 물감 묻히고. 야, 초딩 어디 가냐? 편의점. 야, 잠깐 나 좀 봐봐. 왜? 참나, 이게 뭐냐? 얼굴에 뭐가 묻었잖아. 아기도 아니고. 그리고 이러려고 나가려고 한 거야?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대? 사람들이 놀리겠다.
됐다, 이제 다 지웠어. 봐, 깔끔하니까 훨씬 예뻐 보이잖아. 고, 고마워, 오빠. 넌 오빠가 있어. 진짜 넌 오빠가 있어 다행인 줄 알아라. 다녀올게. 그래, 차 조심하고. 케케케. 성공이다. 끼야. 아, 진짜 가만 안 둬. 멈칫. 인자함. 우리 애미 많이 놀랐지? 서프라이즈. 널 위해 준비했어. 저리 비켜. 아, 잘 안 지워지잖아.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우산이지. 아, 진짜 짜증나게. 으! 뿌하하, 서프라이즈. 아, 짜증나. 더 이상 못 참. 야, 내 손. 애송이 그럴 줄 알고 미리 준비해놨지. 이것도 서프라이즈. 우와. 아, 진짜. 그만 좀 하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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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그만 괴롭혀. 알았어. 휴, 오빠 너무했다. 어디가? 나 잠깐 친구들 만나고 올게. 응, 한 오 분이야. 잠깐. 탁, 조용. 시간을 바라고 복수할게. 탁. 오빠가 숨어있다가 오빠 오면 놀래켜줘야지. 으흐흐. 꾸벅. 꾸액. 흐흐. 상상만 해도 재밌겠다. 아, 왜 이렇게 하나. 답답해 죽겠네. 응, 오빠네. 툭. 옷장에서 새 옷을 하는 에이미. 에이미 옷장에서 고생 많지? 이미 난 네가 옷장에 숨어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이미 미련한 녀석. 옷장 숨은 게 도대체 몇 번째냐? 바로 속아주고 싶지만 네 속이 너무 다 너무나 원혼이 봐 보여서 도저히 못 속아주겠다. 어, 잠깐. 에이미 바보? 으악, 또 당하고 말았다. 무하하. 에이미, 넌 뛰어봤자 내 손바닥으로 내 손바닥 아니라. 너니 너니나 에에 왔당 왔당 에에 와니 와니나 에에.
자, 오늘은 여기가 끝이고요. 한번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